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11살 아들 이현입니다.
자, 오늘의 음식 보여드릴게요.
아,
되도록이면 불 안 쓰는 음식 보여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요거요, 저기 장조림 덮밥. 장조림이랑 지난번에 제가 왜 송이버섯 장아찌 한 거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후라락 해가지고.
이거 조개인가?
아, 아니야. <laughs> 위에는 저기 토마토고요. 아들은 덥다고요. 쿨 <laughs> 라면 좋아하잖아요. 쿨 불닭 비빔면이요. 자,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맛있어 보이죠? <laughs> 맵지 않아서 좋다고.
맵지가 않아서 물이 필요가 없지.
이렇게 하면 조금 덜 덥죠. 맛있겠죠. 위에 지금 토마토 올렸고요. 자, 양배추랑 <laughs> 양파랑만 했어요.
굴불닭은 맵지가 않아서 그냥 물이 없어도
맛있다.
맛이 어떤 거 맛이나 먹어봐.
맛봐봐. 엄마 거 맛있어. 일부러 너 때문에 안 맵게 했어. 장조림도요, 귀찮으시면요 그냥 통조림 쓰세요. 저도 안 했어요. 통조림 했어요. 이번엔 좀 간편한 음식 보여드리려고.
참치?
아니, 소고기.
음,
한 입 먹어봐, 아들.
음.
떡지. 거기다가 얹어줄게. 맛있을 거야. 야, 맛있겠죠? <laughs> 아이고, 떨어뜨렸다.
덮밥? 덮밥.
덮밥이야, 덮밥. 고추도 하나도 안 넣었어, 일부러. 이렇게 김치에다 먹으려고. 어때? 맛있지? 집에서 혼자 있으시거나 <laughs> 귀찮으시면 간단하게 해드시라고 일부러 좀 간단 레시피 올려요, 제가. 맛있다. <laughs> 제가 또 밥 안 먹는다고. <laughs> 김치에다 먹으려고 제가 일부러 국물을 좀 안 넣었어요. 집에서는 그냥 입맛대로 조금 넣으세요. 이거 장아찌 국물.
음.
어땠어? 괜찮았어? 좀 더 먹을래, 밥?
응.
괜찮지?
응.
버섯이랑. <laughs>
버섯이 있긴 해.
별로 맛이 안 날 거야. 장아찌 이렇게 고기 많은 쪽으로.
음.
달걀이랑 완전 맛있지?
오.
보여드려. 저거 완전 맛있어요, 완전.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걸?
불덮밥.
초간단 한 끼예요. <laughs>
오늘 맛도 있네.
맛없는 건 잘 안 어울리잖아. <laughs>
응?
맛없는 음식 올리면 욕먹어. <laughs> 그리고 원래 토마토도 짠 거랑 어울리는 거 아시죠? 이거 원래 달게 먹는 채소가 아니거든요.
음. 그래서 그 발사믹 식초랑.
맞아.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야, 그래서.
음.
섞어 먹으면 더 맛있지?
음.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
더 줘?
응?
더 줘?
응.
맛있다니까, 엄마가. 슈. 자, 엄마 많이 할까 그랬더니 조금만 하자 그러더니 자, 같이 먹어.
조합이 괜찮다.
좋은 조합이 되니까 어울릴 것 같아갖고 일부러 같이 했어. 어울려요, 지금 얘네 둘이.
오. 이제 계란을 마저.
계란 먹어.
안을 덜 익혔구나.
안에 덜 익혔어, 일부러 약간. 저 약간 덜 익히는 거 좋아해요, 저기 노른자.
그래서 이렇게.
퍼서 먹게.
오.
맛있다, 삼삼하니.
응?
맛있어.
음.
<laughs> 맛있다니까 좋네. 버섯도 별로 맛 안 나지?
먹긴 했어.
응? 뭐라고?
먹기는 했어?
응, 버섯이야. <laughs> 먹어도 버섯이야. 버섯 맛 안 나.
음.
고기맛 비슷하게 날걸?
막걸리?
응?
막걸리?
음.
아니, 사실 뭐라 해야 될까?
약간 발효된 맛이 나겠지, 장아찌랑.
음.
막걸리는 무슨. <laughs> 나도 어디 한번 섞어서 먹어볼까요? 맛있다니까.
난 이제 물 좀.
<laughs> 더워졌고 또 땀 흘리네 우리 아들. 용 더워.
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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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
저도 한번 섞어서 먹어볼게요. 아들이 무슨 맛을 즐겼는지 보자. 어디. 아, 이렇게 시원한 음식을 주는데도 날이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. 맛있겠죠. 지금 섞었는데 오, 색깔도 좋고. 역시 생각하던 맛인데 진짜 좋다.
여러분.
<laughs>
음.
야, 이거 누구라도 좋아할 만한 맛인데, 그지?
음.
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음.
맛이 2배 이상인데요. 또 장난하지 말고 얼른 드세요.
어음.
아, 여자 놔둘 걸 그랬다, 그렇게 갔으면.
아, 그럼 되게 섞였네.
응? 그러니까 그럴 걸 그랬네.
이미 입에 있는데 뭐.
응?
이미 입에 있네.
진짜 맛있다. 이 매운맛하고 짠맛이 완전 맛있어요, 완전. 거기다 저는 좀 청양고추도 넣었잖아요. 야. <laughs> 많이 넣어, 이렇게? 다 먹었다. 너는?
얘 인자?
<laughs> 너는 어때 못 먹겠어? <laughs> 간단한 메뉴예요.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더운데 괜찮아요. <laughs> 봐주셔서.
조합도 짱.
진짜 조합도 짱이에요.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봐요.
뿅.